안녕.
안녕, 나는 영화방송학과 21학번 정미진이라고 해.
안녕, 나는 시각디자인학과 20학번 정지라고 해.
나는 전주대학교의 로맨티스트 규태라고 해.
나는 전주대학교 가정교육과 공주님 설혜진이라고 해.
나는 존재만 가능하다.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내가 남자친구가 있으면 친구, 다른 남사친은 없는 게 좋지.
나는 개방되어 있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 술 마시는 것까지는 오케이야.
술을 마셔?
공적인 목적 뭐 그런 거 없이 폐쇄적인 공간에 간다? 아, 절대 안 돼.
술집은 다 폐쇄적이야.
근데 사람들이 많잖아.
근데도 폐쇄 안 돼, 술은 안 돼.
난 다 안 돼. 그냥 안 돼. 안 돼.
연락도?
안 돼. 그냥 안 돼.
그럼 만약에 그러면 대학교에 이제 개강 파티나 이런 거에서 가는 술자리 같은 건 돼?
그건 어쩔 수 없지. 근데 어쩔 수 없이 만들어지는 상황은 괜찮은데 아마 개인적으로 개강 때 봐서 좋았어요. 이런 거 절대 안 돼.
나는 그 단둘이서 술 마시는 것까지 되는 것 같아.
보살이야 뭐야?
근데 그 외에 다른 공간 말고 약간 술집에서까지 되는 것 같아. 예를 들면 요즘 코로나잖아. 그래서 일찍 끝나서 만약에 자취방을 2차로 간다던가 그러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건 단둘이면 절대 안 될 것 같고, 그래도 인원이 많이 있다 한다고 하면 조금 이해를 해줄 생각이 있어.
일단 단둘이 밥도 안 되고, 다 같이 밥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괜찮은데 막 개인적으로 같이 밥을 먹고 술을 먹고 절대 안 돼.
그럼 만약에 그게 공적일 수도 있잖아. 단둘이 공적으로 이제 일을 끝나고 밥을 먹는다든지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해?
일을 끝나고 왜 같이 밥을 먹어야지?
<laughs> 그럼 너 깻잎 논쟁 알지?
알지.
그러면 너의 남자친구가 너의 친구의 깻잎을 잡아준다. 이건 어떻게 생각해?
그 깻잎 내가 뺐지. <laughs>
이건 나도 동의하는 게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깻잎을 이렇게 잡아준다는 것 자체가 고도의 집중력을 요하는 작업이라고 하더라고. 이렇기 때문에 나도 내 여자친구가 만약에 내 친구의 깻잎을 잡아준다. 이건 절대 안 될 것 같아.
말을 해주면 되잖아. 아, 친구 깻잎 좀 잡아줘. 이렇게.
나는 완전 추천.
나도.
헉? 하고 있어?
어.
어! 짜증나. <laughs>
CC는 대학생일 때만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이걸 못한다는 건 너무 아까운 거라고 생각해.
아, 그치, 그치. 맞지, 맞지, 맞지. 못하고 있지만 하고 싶다. 왜냐면 우리 과는 과제도 많고 이제 야작도 많이 하는데 따로 연애를 할 시간이 너무 없어. 그래서 과에서 CC? 너무 좋지. 자주 보고.
나는 과 CC는 진짜 진짜 비추천.
뭐야?
<laughs> 네, 그냥 CC는 추천하는데 과 CC는 비추천해.
아.
왜냐면 그냥 CC는 만약에 헤어지면은 진짜 가끔 길 가다 마주치는 게 다인데 과 CC는 헤어지면 안 만날 수가 없지 않아?
근데 그런 불편함을 즐길 수도 있잖아.
연상.
연상.
연상이지.
맞아. 포용해줄 수 있고.
아, 좀 챙겨주고, 좀 애기 취급해주고, 우쭈쭈 해주고.
어, 맞아.
근데 사실 나는 연하도 좋은데.
아, 누나 누나 소리 좋아해?
아, 귀엽잖아. 아, 동갑도 좋고. 아, 너무 저는 열려 있습니다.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안 돼, 안 돼. 연하, 동갑, 연상 다 좋은데, 연상이 그래도 뭔가 의지할 수 있는? 힘들 때. 그런 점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질투나지?
뭔가
<laughs>
나보다 더 많은 걸 경험했기 때문에 나한테 알려줄 수 있는 게 많다? 뭔가 익숙한 게 더 멋지잖아.
좀 애 같은 사람이야. 좀.
아, 애 같은 연상은 연상이 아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 보여줄 수 있긴 한데 안 봤으면 좋겠다.
왜? 왜? 왜?
아니, 어찌됐든 내 사생활이긴 한데 아, 너가 원한다면 보여줄 순 있어. 근데 나는 괜찮다 생각하고 연락하고 그렇게 했던 것들이 싫을 순 있잖아. 그냥 정도의 차이가 있으니까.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나는 그런 부분에선 괜찮은데, 갤러리나 엽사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친구들이랑 한 대화에서 입이 좀 험해가지고, 정이 떨어질까 봐 욕을 많이 해가지고, 그것만 아니면은.
정답!
연상! 아, 지금 혹시 동갑을 만나고 있어?
아, 난 맨날 동갑만 만나봐가지고. 근데 솔직히 상관이 없긴 해. 응, 상관없긴 한데.
맞지? 솔직히 나도 굳이 따지자면 연상이지만 그 사람 자체가 좋으면 나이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봐.
왜 연상이 왜 좋아?
내가 동갑을 빼고 연하랑 연상을 만나봤는데 대체로 일단 연상이 내가 이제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이미 경험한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데 조언을 받을 수 있고 또 연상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그걸 통해 배우는 점도 있어서 난 연상이 좋은 것 같아. 너는 왜 동갑이 좋아?
때론 오빠 같고, 때론 또 동생 같아서.
싸우지 않아? 동갑이면?
근데 주변에선 진짜 많이 싸우더라고. 나는 많이 싸워본 적은 없는데.
나는 전부 다 보여줄 수 있어. 핸드폰을 본다는 것 자체가 의심이 든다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나는 여자친구가 된다면 여자친구의 위치가 남자친구를 충분히 의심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은 전부 다 보여줄 수 있다. 언제든지 믿음으로 확인해 줄 수 있다고 난 생각해.
이건 나도 다 보여줄 수 있어. 그리고 또 다 봤으면 좋겠어.
아,
사사건건 다 보거나 그런 건 아니어도 그냥 그 정도의 신뢰가 있다고.
그지? 서로의 믿음이 중요하니까.
응, 응. 그치, 그치.
아, 하지만 나는 지금 생각나는데 갤러리는 못 보여줄 것 같아. 남자들의 갤러리가 친구들의 엽사뿐만 아니라 여자친구가 보지 못해야 할 부분들이 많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친구들의. 그렇기 때문에 나는 좀 남자들의 갤러리가 친구들의 엽사뿐만 아니라 남자들이 약간 친구들의 헐벗고 있는 모습까지 담고 있는 게 있어서 이거는 굳이 여자친구에게 보여주지 않게 양해를 구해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
근데 여자들도 별반 다를 거 없어.
<laughs>
친구들의 쌩얼이라든지 아주 많이 담겨있지.
서로의 갤러리는 보지 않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곱 번 쌉 가능.
아, 나는 10번도 싹 가능.
아,
아니, 하루에 진짜 바빠서 못 만나더라도 진짜 잠깐 잠깐.
아, 틈틈이?
응. 그렇게 하루에도 몇 번씩 만나는 게 좋아.
어, 몇 번씩 만나고 있어? 하루에?
응.
부럽다.
이렇게 공개해도 되는 건가?
근데 내가 워낙 집순이어가지고 말은 이렇게 하는데 너무 귀찮아. 한두 번이 나을 것 같긴 하고. <laughs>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근데 그 상대방도 마찬가지 아닐까?
어떤 성향의 사람들끼리 만나느냐에 따라 많이 다른 것 같아.
좀 그런 텀이 좀 잘 맞는 사람이랑 만나는 게 좋다.
응.
어떻게 돼?
나는 데이트 통장을 만들었는데
우와, 어, 로망인데 어때? 그 장단점이 있잖아.
균일하게 낼 수 있어서 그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데이트 통장이지만 뭐 나 50만 원 낼게, 너 50만 원 내.
음,
이거기보다는 내가 이번에 조금 더 여유 있으니까 얼마 조금 더 넣어놓고.
아, 오, 좋다. 아, 뭐야.
근데
좋은데?
이 부분이 진짜 좋은 것 같아. 결제할 때 눈치 싸울 필요가 없잖아.
아, 뭔지 알아. 뭔가 먼저 일어나야 될 것 같고, 뭔지 알지? 계산대에 가서 살짝, 괜히 서둘러.
<laughs>
나는 그냥 노멀하게 내가 밥 사면? 막 이렇게 걔가 뭐 카페 사고 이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걔가 좀 쪼달리는 걸 좀 안다. 그러면은 그날은 그냥 내가 해줄 수 있고. 나도 그렇게 받고 싶기도 할 것 같아. 나는 뭔가 연애할 때 그 서로 뭐 맞춰가는 게 중요하다 뭐다 그것도 다 맞지만 연애할 때 자신의 모습에 조금 더 집중을 해봤으면 좋겠어.
나는 최대한 많이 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어. <laughs> 많이 해봐야 한 사람이 안다고, 많이 해봐야 나에 대해서 잘 알고 어떻게 연애를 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인지에 대해 알아가고 기회가 된다면 될 때마다 할 수 있게 하기를 <laughs> 권장합니다.
아, 맞아. 때마다 할 수
안녕!
안녕! 안녕!